크리티컬 프로세스 다이드 블루 스크린으로 고객님께서 방문하셨습니다. 부팅 중에도 발생되고 게임 중에도 발생되고 도저히 컴퓨터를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. 어떤 부분이 문제였는지 지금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검하기 전에 지금 청소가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. 먼지가. 일단 윈도우가 설치 안 돼 있기 때문에 CPU를 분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희 CPU도 같은 증상인 바이오스 업데이트 후에 CPU를 지금 바꿔 껴봤고요. 살짝 넘어갔고요. 4060 장착한 PC는 3D마크 아무 문제 없이 잘 돌아갑니다. 그래픽카드 불량으로 말씀드렸고요. 어떻게 하실지는 얘기를 나눠보고 그러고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